네, 이제 첫 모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 시각 7시 이제 28분인데 저희의 운명이 이 룰렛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오늘 일정은 이제 룰렛에 나온 지역으로 우리가 방문을 해서 간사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한 방에 가는 건가요?
그럼요, 한 방에 가요.
한 방에. 대전! <laughs> 아쉽네요. 아쉽네요. 멀리 가고 싶었는데, 너무 아쉽네요. 네.
네, 그럼 대전으로
대전으로 <laughs> 저희가 출발하겠습니다.